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 의사 박천생입니다. 모친의 체력 저하와 치매가 걱정되어 치매 검사와 보약을 지어드리고 싶은데, 치매 검사도 한의원에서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치매 검사는 병원에서 별도로 받아야 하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치매라는 용어 자체가 한의학에서 나온 것입니다. 즉, 한의원에서도 당연히 치매에 대한 검사가 가능하며 건망증과 같은 치매의 전조 증상에 도움이 되는 좋은 한약 처방도 많습니다. 뇌의 기질적 손상 결과 지적 능력이 감퇴하거나 소실되어 사회적, 직업적 기능장애를 가져오는 질환이 치매입니다. 그런데 치매 초기 증상은 정상적인 노화와 구별이 어렵고 매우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주변 사람이 이상하다고 느꼈을 때는 이미 치매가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치매는 조기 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매 검사 과정은 먼저 진짜 치매가 있는가를 살피고 이후 치매라고 한다면 그 원인은 무엇인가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즉, 치매 검사의 첫 단계는 치매와 유사한 질환들을 감별하여 치매 유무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의원에서 치매 검사를 진행할 때는 먼저 진짜 치매인지 여부를 살피고 치매로 의심된다면 심한 정도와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엠엠에스이 검사, 체질 검사, 심리 검사, 평가 속도 검사, 스트레스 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치매가 의심될 경우 한약치료는 물론 침뜸치료, 추나요법, 약침치료 등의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적절히 활용하여 기억력 및 주의집중력을 포함한 여러 인지기능을 향상시키고 뇌신경세포 활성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한의학적인 치매 치료는 뇌신경계의 퇴행성 변화를 줄여줌으로써 건강한 뇌신경세포가 유지되도록 하여 치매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방지하고 치매의 진행 속도를 완화시키며 치매와 관련되어 나타나기 쉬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불면증 등의 비인지성 장애까지 개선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그래서 특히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날 때부터 조기에 한의학적인 치료를 시행하면 치료 효과는 물론 치매의 진행을 예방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점 참고하셔서 치매가 걱정될 정도의 치매 전조 증상이 보이고 있다면 가까운 언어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